아, 교수님 안녕하세요.
어, 어, 웬일이야?
교수님, 제 후배가 저희 학과 수시 1차를 지원했는데요.
음, 음, 음,
아, 예비 합격자 번호가 좀 뒤에요. 우리 학교 꼭 입학하고 싶다는데 어떻게 해야 돼요?
음. 아, 그렇구나. 얼마 전에 11월 4일에 이제 수시 1차 합격자 발표가 났지. 근데 약간 예비 합격자 뒷번호가 났구나.
네,
아, 근데 뭐 이미 고등학교 때 받은 내신 등급은 뭐 바꿀 수가 없잖아. 그러니까 입시는 전략이야.
네,
이미 뭐 받은 내신 접수를 바꿀 수는 없고, 어, 지금 상태에서 합격 확률을 높여야지.
네.
그러면은 우리 학교에 수시 2차 지원도 남아있어. 그거를 2차 지원도 하는 거야.
아,
아니, 생각해봐. 어, 카드를 한 장 갖고 있는 거랑 카드를 두 장 갖고 있는 거랑 어떤 게 당첨 확률이 높겠어. 당연히 두 장을 갖고 있어야지. 어, 그러니까 우리 학교에 꼭 오고 싶으면 1차도 지원했으면 2차도 지원을 해봐서, 어, 둘 중에 어떤 게, 어, 예비 순서로 이렇게 나중에 12월에 이렇게 예비 합격자들한테 합격 전화를 할 건데, 어, 예, 수시 1차랑 수시 2차랑 어떤 게 먼저 그 학생이 합격될지 모르겠지만, 일단 카드 두 장을 갖고 있으면 합격 확률이 훨씬 높아지겠지.
맞습니다.
어, 그래서 지금 뭐 이미 정해진 고등학교 내신 등급을 바꿔서 성적을 높일 수는 없고, 다시 말해서 입시는 뭐다?
입시는
전략이다.
전략이다.
어, 입시는 전략이다. 전략적으로 수시 2차까지 지원을 해서 카드 두 장을 갖고 있어야지. 그래서 합격 확률, 당첨 확률을 높이는 방법이 좋겠지. 그래서 수시 2차 접수가 11월 7일부터 11월 21일까지니까 꼭 기억했다가 수시 2차도 지원해서 좋은 성과가 있길 바래.
아,
그 후배한테 꼭 그렇게 전해.
알겠습니다. 합격 확률 높이기 위해서는 수시 1차, 2차 둘 다 지원해라.
응? 응, 응.
알겠습니다.
아, 그래.
감사합니다.
음.